예제 7번 남측입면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측이니까 뭐 도면은 돌려놔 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지붕을 역시나 마루대 기점으로 역마루선 기점으로 그려보다라고 보면 처마를 또 이렇게 사각형으로 보여져서 단면을 가지고 응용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도면을 봤더니 왼쪽은 거실 처마가 길어요. 뒤쪽은 짧고 그래서 뒷처마가 안 보일 것 같고 오른쪽은 3600이고 900이기 때문에 300만큼 차이가 있어요. 어쨌든 뒷처마가 살짝 보여지는 거. 그 다음에 여기는 캐노피를 그리지 않지만 테라스 쪽은 캐노피를 그려야 되고요. 그 다음에 테라스 앞쪽으로 이렇게 조적벽으로 기둥처럼 생긴 어떤 기둥들이 좀 있어요. 뭐 그래서 그리고 여기는 상부 캔틸레버 설치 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이제 겹친 부분은 아마도 이제 기존의 거에서 이 부분이 삭제가 안 됐나 봐요. 요 근래는 현관은 캔틸레버 캐노피 설치를 하지 말라는 조건이 부여가 되기 때문에 일단 여기는 없다라고 보시고 여기는 이제 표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굴뚝이 보통은 이제 뒤쪽으로 이렇게 넘어 보이는데 얘는 중간에 걸쳐 있어요. 지붕의 이 부분을 잘 찾으시면 되세요. 딴 건 뒤쪽은 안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고요. 중심선은 뭐 이동이 안 되는 거 그대로 작성을 하시면 되겠죠. 네, 그러면 복사를 해뒀던 단면을 참고로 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면 양식을 복사를 했고요. 네, SC 스케일 조정을 할 겁니다. 선택하고 왼쪽을 기준점 찍고 참조. 네, 참조 길이는 현재 40, 새 길이는 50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죠. 네, 그런 다음 동적 입력이 꼭 켜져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네, 복사를 해서 중심선을 복사를 할 거예요. 도면을 봤더니 5100, 2700, 3900. 네, offset. 네, 5100, 2700, 3900, 3900. 네, 그리고 중심선을 살짝 왼쪽으로 둬야 될 것 같네요. 이동. 그런 다음에 도면에서 세로 처마를 그리시면 되겠죠? 네, 세로 처마. 여기에서 왼편. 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오른편, 오른편. 네, 이렇게 간격 띄우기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offset, 도면층을 입면도로 바꾸고 offset. 간격 띄우기 하기 전에 현재로. 네, 그런 다음 엔터. 여기서 왼편으로 600. 여기서는 오른편으로 600. 네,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왼편으로 600. 네, 이렇게 생겼어요.
네, 처마 나옴이 여기서는 제가 600. 잠깐만요. 600. 지금 여기는 없는 거거든요. 제가 벽선을 봐버렸네요. 네, 여기에 여기, 여기, 여기만 하셔야 되겠죠? 네, 벽선을 봐버렸어요. 네, 그런 다음에 마루대를 기점으로 왼쪽에서부터 오른쪽 처마까지 얘는 지워버리시고 자르기 모두 선택해서 자르기. 네, 그런 다음에 단면, 네, 요거 어디서 딸 거냐? 요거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단면을 봤더니 네, 여기네요. 현관하고 방 2 처마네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기준으로 여기까지고 얘는 지우고 네, 여기를 찾으셔야 되겠죠. 여기는 여기 중심선, 거실 벽체 중심선에서 처마 나온 600선 여기까지였거든요. 또는 네, 여기에 그려진 게 있다라면 높이 차가 없다라면 따셔도 되겠죠. 네, extend 할 건데 아무래도 join 되어 있겠죠. X 분해를 해주시고 extend 여기까지 연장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네, 그런 다음 라인을 그려볼 거고요. 네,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죠. 얘는 지우고 네, 그런 다음에 아래쪽으로 역시 230, 얘도 아래로 230. 네, 여기까지 하시고 네, 아까 보니까 짧지만 300만큼이지만 오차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은 보일 거예요. 그러면 3600 잡으신 거에서 offset 3900이 아니라 거기서 600을 하니까 4500, 4500만큼인 거죠. 그럼 여기에서 기준으로 네, 여기 부분이 살짝 보여요. 네, 근데 이 선이 윗선이 보이는 게 아니라 offset 230선이 보이겠죠? 네, 그래서 윗선은 기준이었던 거고 아래선만 보이도록 정리. 최종적으로는 이제 이런 형태가 만들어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GL 라인을 바로 따주셔야 되죠. 네, 그냥 새로 그려버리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벽이 꺾여 있는 거, 네, 왼편으로 320, 오른편 320, 왼편, 오른편 이렇게 그리셔야 될 것 같아요. offset해서 왼편으로 320, 얘는 오른편으로 320, 왼편으로 320, 네, 오른편으로 320. 네, 그런 다음에는 덧 그리고, 네, 여기도 덧 그리고 덧 그리고 기준이 됐던 선은 지워버리시고 객체를 선택하고 delete. 네, 그런 다음에 자르기, 모두 선택 기준으로 벽을 기점으로 뒤처마 보이는 부분 GL 라인 정리. offset해서 네, 6단이니까, 아, 4단, 총 4단이니까 600이죠. 그런 다음에 2355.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네, 그런 다음에 이제 계단의 모양, 어떤 모양이냐? 계단이 있어요. 계단이 요 지금 벽선에서 기준으로 떨어지면 되겠네요. 그러면 기준으로 여기에 테라스가 생길 건데 일단 450, 그쵸? 제가 라인을 안 했나요? 여기에서 세단 450, 네, 같고요. 여기서도 같고 밑으로 150. 이제 여기서부터 계단이 떨어졌어요. 300, 또 150, 300. 네, 그리고 여기까지. 벽선은 그 위에까지 정리를 해주시되 옆에서도 올라갈 수 있지만 네, 앞에서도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에요. 네, 여기 이제 테라스가 만들어진 거고요. 네, 화단은 왼쪽에 봤더니 요 높이니까 기준으로 여러분들 작업할 때 offset을 하셔도 되고요. 옆세워 닫기 할 때 여기는 항상 100이다 라고 생각하고 뭐 도면층은 네, 해칭으로 할 거라면 벽돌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화단이 살짝 올라갈 거랑 올라가셔도 상관없고요. 네, 그런 다음에 여기 보니까 기둥이 있어요. 기둥. 여기는 왼쪽에서 200 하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참 묘하지만 약간 들어왔어요. 약간 들어와서 200이에요. 네, 거기를 한번 그려본다면 일단 아치는 아니지만 기둥처럼 생긴 애가 얘에서 200이 있어요. 그리고 얘는 약간 들어와 있어요. 약간 들어왔고 거기서 200이에요. 저는 그냥 라인으로 더 그려서 이렇게 네, 여기 약간 들어온 정도가 이 정도가 맞는지는 200, 200 대충 맞는 것 같죠? 네, 그래서 일단 기둥은 꼭 그려주셔야 되고 캐노피가 있다라고 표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현관문은 봤더니 그래도 가운데 여기 현관문만 하나 있네요. 대략 가운데 정도가 되고 계단 위에 바로 있어야 됩니다. 1000, 2100 해주시고 대략 가운데쯤으로 이동을 해준 다음에 REC 그래서 대략 이렇게 뭐 조금 더 넓어 보여 그러면 1000을 기준으로 더 넓혀도 상관없어요. 자르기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여긴 창문이 들어갈 것 같고요. offset해서 안쪽으로 45 틀 45 네, 120 마기 해주시고 밑틀은 없다라고 하면 이동. 네, 왼쪽에 오른쪽이 경첩, 왼쪽이 손잡이네요. 네, 그러면 라인을 이렇게 그려주셔야 되겠죠? 네, 이렇게 그려주시고 네, 그런 다음에 손잡이 위치는 왼쪽이야 라고 그려주시면 되겠네요. 네, 그런 다음에 뭐 중심선을 일단 축척까지는 안 바꾸더라도 이렇게 해주시고 창문하고 몇 가지 그려보면 창문이 좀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4짝짜리로 여긴 2짝 이렇게 그려보시면 되겠죠. 얘는 지금 도면상 봤더니 얘가 2100인데 뭐 그 정도는 안 돼갖고 2100, 한 1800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재봐야 될 것 같아요. 대충 DI 한 요 정도면 어느 정도일까? 한 3300? 3000? 요 정도 그리시면 되겠네요.
그려본다라면 대충 여기서 한 3000 정도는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고 2355. 네, 여기다 또는 또 그려보니까 너무 좀 작은 것 같아 라고 하면 한 300 정도는 늘려보자고요. 대략 이 정도. 조금 더 늘려 그러면 클릭하고 드래그 움직이시면 되세요. offset 안쪽으로 30, 막이 45. 네 짝이니까 무조건 네 짝이든 두 짝이든 가운데는 나눠주시고 자르기 할 때 얘를 기점으로 자르기. 그래야 다른 게 적용이 안 되세요. offset 안쪽으로 45. 자르기 모두 선택 기점으로 네, 겹쳐진 부분을 자르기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네, 그런 다음에 중간에 세로선을 긋고 중간점을 잡고 offset 22.5C 네, 하나 잡고 오른쪽으로 22.5. 네, 가운데 선은 지우고 자르기 해서 앞에 있는 거는 사각형, 뒤에 있는 거는 디귿자. 네, 미러해서 가운데를 잡고 세로축이 된 두 번째 점을 지정, 엔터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네, 그런 다음에 오른쪽 한 1800짜리 잡아볼게요. 1800, 아래로 마이너스 1200. 엽슬 쌓기도 그려주셔야 되겠죠. REC 하셔서 위치를 잡고 오른쪽으로 1800, 마이너스 150. 네, 경사진 선을 그리기 위해서 아래로 50. 가로선을 긋고 offset 틀은 30. 네, 막이는 45. 네, 라인을 긋고 네, 그런 다음에 offset해서 왼쪽 22.5, 오른쪽 22.5. 가운데 선은 지우고 <clears throat> 자르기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열린 표기 라인으로 그 다음에 유리 표기 해주시고 선택해서 해치, 유리는 복사, 네, 나란하게 복사를 해주시고 열림은 미러, 가운데를 잡아서 세로축. 네, 일단은 대충 복사를 얘네들을 같은 위치에서 일단 잡아요. 반듯하게 반듯하게 잡고 그런 다음에 여기도 반듯하게, 아니면 같이 가도 상관없겠죠? 네, 같이 가도 상관없어요. 난 너무 위에 있는 것 같아 라고 하면 전체적으로 살짝 내려주시면 되세요. 네, 지금 보니까 난간이 있어요. 난간. 네, 두 줄이라서 난간이 있구나. 네, 좀 간단하게 그리시면 offset. 네, 난간 높이는 900. 그쵸? 난간 두꺼운 80. 네, 일단 자르기. 이 안쪽을 기준으로 자르기. 자르기. 깔끔하죠? 그 다음에 이때도 자르기. 모두 선택을 기준으로 난간 두꺼움을 기준으로 창문을. 그리고 대략의 난간 동자를 그릴 때는 바닥에다 해주셔야 돼요. 네, 테라스 바닥 30만큼. 그런 다음에 경로 배열.
경로 배열로 할 거고 난간 동자를 선택하고 엔터, 난간 두 겹을 경계로 기준으로 잡고 300 간격으로 네, 배열 닫기. 네, 너무 오른쪽 겹쳤네요. 선택하고 지워버리시면 시간이 남는다라면 이제 여기를 기준으로 잡으시면 되고요. 네, 그런 다음에 특별하게 현관은 캔틸레버 캐노피를 그리지 않기 때문에 하단은 해칭을 작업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선홈통, 기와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네, 전구부를 잠깐 끄고 중심선 중간을 잡고 자르기, 막세기와 join, offset 60만큼 간격 띄우기, 네, 세로선은 160만큼 가로선을 긋고 자르기, 모두 선택을 기준으로 자르기. 네, 분해 다시 X 한번 하시고요. offset해서 시멘트 기와 270, 폭은 30. 다시 한번 270, 네, 30. 네, 해주시고 라인에서 용머리를 300, 폭은 30으로 네, 그려주시고 자르기, 용머리 사이에 있는 기와는 자르기. offset해서 아래로 20mm, 20mm 해주시고 스퀘어를 그릴 거라서 한번 끊어주고 70, 30 한 번 더, 두께는 30으로. 네, 그리고 라인을 그려주시면 되겠죠. 이 선은 지우고, 네, 그런 다음에 경로 배열 스퀘어하고 시멘트 기와 엔터, 암키와선을 기점으로 사이는 300. 네, 배열 닫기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런 다음에 가운데 요거는 일단 나중에 하더라도 지워버리도록 할게요. 자르기, 여기를 기점으로 일단 자르기. 나중에 자르셔도 되고요. 네, 또는 미러를 하실 때는 걸침으로 잡고 중간에 끝점, 네, 세로축이 되도록 넘겨주면 되고요. 여긴 지워버리면 되겠네요. Extend, 모두 선택을 기준으로 연장 이렇게 하시면 딱 맞아 떨어지게 되는 거죠. 네, 그런 다음에 선홈통 그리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하단 쪽에 맞닥뜨려지도록 그릴 거고 offset 선홈통의 간격은 90만큼. 네, 자르기 하셔서 네, 라인을 해서 거리세 offset 간격은 20. 복사해서 한 3개 정도? 총 3개 정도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여기에도 할 건데 복사하는 게 편할지 또는 그냥 새로 그리시는 게 편할지는 선택하셔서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하단을 기점으로 자르기, 그리고 여긴 또 지우기, 그 다음에 또 Shift 키 눌러서 연장, 모두 선택 제가 캐노피를 기준으로 했다 보니 안 되네요. 그러면 extend 모두 선택 기준으로 연장할 거고 Shift 키 누르면 또 제거할 수가 있죠. 여기는 네, 선홈통을 자르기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선홈통까지 다 작업을 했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 화단 그려야 되는 상황이다. 전구부를 다 키면 아까 작업을 해뒀던, 만약 이거 한 세트를 블록으로 작업을 하신다면 블록, 네, 이름은 아무거나, 그리고 객체 선택, 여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네, 요거 그런 다음 블록 변환이 선택이 되어 있음 확인. 얘를 카피하시면 얘가 하나예요. 그래서 이렇게 몇 개 정도? 도면에 개수가 있나요? 특별히 그냥 화단 조성이죠. 어떤 경우에는 나무 개수가 좀 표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대충 하나 보기 좋게 뭐 많이 그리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네, 묶어져 있으니까 무브하기도 편해요. 간격은 뭐 조금 조금씩 이동을 하셔서 보기 좋게 해주시면 되죠. 뭐. 네, 그래서 대략 화단을 조성을 했다 라고 이렇게 전반적으로 좀 도면을 수정을 해주시면 되고, 네, 늘 똑같은 얘기지만 네, GL 라인은 P-edit 선폭을 주는 것도 해주셔야 되고, 네, 도면명, 또 스케일은 50분의 1, 그리고 마감을 쓰실 때는 글자 복사 여기서 하셔야 되고, 만약에 내가 단면에서 글자 복사를 하실 거라면 스케일을 다시 조정해 주시면 같은 크기로 출력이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 그 다음 스케일이 50분의 1이고 단면이 40분의 1인지, 그 다음에 마지막에 다 작업을 하시고 나시면은 중심선을 삭제하는 거. 네, 여기까지를 잘 해주시면 되는데, 제가 하나 안 한 게 있네요. 중요한 거. 네, 이 굴뚝. 네, 굴뚝을 그렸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굴뚝을 어떻게 그리시냐면 이 경계 라인을 잡으시면 되세요. 네, 그러면 제가 일단 5400인데 중심선까지를 일단 한번 보면 마루대부터 여기 간격을 찾으면 되거든요. 지금 여기 중심선, 용마루선에서부터 중심선까지는 지금 보니까 3300이 되는 거잖아요. 3300에다가 얘를 한 어느 정도 볼까요? 3300에다가 100 잡고, 120이니까 220 잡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또 100 잡고, 예를 들면 320이에요. 20은 빼버려도 어느 정도 안 되니 괜찮으니까 300을 하면은 원래 2700인 거죠. 2700에다가 900을 하면 2700에다 900을 하니까 3300이 되는 거죠. 3300. 3300, 2700, 아니죠. 3600이 되는 거죠. 네, 그러면 3600만큼을 간격 비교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마루대에서 해볼게요. 없애. 네, 여기서부터 기준으로 3700이었다.
네, 3600이었나요? 네, 뭐 700, 3600, 뭐 또는 3700, 뭐 이렇게 해서 간격 띄우기를 적용을 하세요. 내가 치수를 잰 만큼이든. 그럼 딱 여기인 거예요. 여기 이 라인을 기점으로 이제 따시면 되는 거예요. 특별하게 어려울 건 없어요. 그럼 대충 땄어요. 네, 여기래요. 지붕을 뚫고 올라갔어요, 얘가. 네, 그쵸? 지붕을 뚫고 올라갔어. 그래서 한 여기까지는 뚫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런 다음에 왼쪽으로 한 어느 정도 경계냐? 많이 튀어나왔거든요. 지금 보니까 이 정도. 처마보다 살짝 더 많이 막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대략 잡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부터 처마보다 조금 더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기준으로 처마보다는 조금 더 나와 있어. 한 2배 정도? 네. 그러면 한 요 정도 나와 있지 않을까? 네, 이렇게 하는 거죠. 네, 근데 여기서 이제 뚫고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한 요 정도를 기준으로 잡고 얘는 여기서 뚫고 나온 선인 거죠. 네, 뚫고 나왔어요, 여기서. 그리고 여기까지를 좀, 얘는 좀 넓은 편이에요. 벽까지를 기준으로 걸쳐 있게 써야 되기 때문에 일단 내벽 기준으로 중심보다 조금 더 안으로 들어오는 위치. 좀 넓게 잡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너무 넓다라고 생각하시면 얘를 조금의 이동을 시켜주시고, 네, 필렛에서 네, 자르기. 근데 얘는 이렇게 뚫고 들어왔어요. 근데 제가 아래를 기준으로 자르기를 해버렸네요. 얘를 기준, 네, 자르기 모두 선택을 기준으로 이렇게 모두 선택이 또 자르기가 돼버렸네요. 자르기. 네, 얘랑 얘를 기점으로, 네, 얘네들 좀 불안하다. 그러면 이렇게 이 선이 계속 날아가 버리네요. 네, 이렇게 지붕을 뚫고 올라갔어. 네, 벽에서 같은 마감으로 벽돌 해칭을 하실 거라면 이렇게도 하셔도 되고, 또는 어쨌든 뚜껑. 네, 그 다음에 연기 구멍 만들어 주시고, 네, 얘도 뚜껑의 중간을 굴뚝의 중간으로 옮겨. 네, 그 다음에 자르기 모두 선택 기준으로 이렇게 자르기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끝이에요. 만약 이제 여기에 해칭을 좀 한다. 나는 벽돌 해칭을 좀 하고 싶다. 그럼 해칭을 하실 때 여기 벽돌 해칭을 뭘로 할 거냐? 패턴에 넣으시되 첫 번째 굴뚝이 있어요. 첫 번째 굴뚝. 네, 이 첫 번째 굴뚝의 축척값이 0.3 엔터. 한번 적용을 해보세요. 비어있는 데를 클릭하거나 닫기 해볼까요? 네, 그러면 지금 이게 각도가 네, 0으로 해주시고, 네, 이렇게 해주시면 어느 정도 얘가 90이니까 벽돌 한 장에 한 60 정도 되는 나머지는 이제 이 패턴을 넣어두셔도 되는데 아무래도 복잡복잡해니까 나머지는 가로줄 패턴으로 넣어주면 되고, 면적이 넓지 않은 굴뚝이라든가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이런 이제 실제 벽돌 같은 모양으로 패턴을 넣어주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 시작의 위치만 잘 잡아주시면은 다른 건 문제가 안 되세요. 그래서 거기까지 다 작업하고 나시면은 중심선을 삭제해서 지워버리는 것까지 준해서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